안녕하세요 여러분. 뉴트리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식물 중에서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는 채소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짐작되시나요? 네, 맞습니다. 당근입니다. 당근의 효능을 찾아보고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당근을 선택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야채 중에서 당근은 기적적으로 만드는 독특한 영양소 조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당근의 이점을 충분히 누리기 위해 적절한 양의 당근을 섭취하는 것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적절한 섭취는 부적절한 흡수 및 비용이 많이 드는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당근의 올바른 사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 영상으로 시작해 볼까요? 다시 한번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몰랐을 당근의 놀라운 사실과 놀라운 효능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는 당근이 시력에 좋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발견해야 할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당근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많은 건강상의 이점이 있습니다. 유방암과 대장암을 포함한 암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당근 섭취 증가가 이러한 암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활성이 높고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당근은 또한 더 나은 눈 건강에 기여합니다. 여기에는 산화 스트레스와 손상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항산화제인 베타카로틴과 루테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데 이는 어두운 곳에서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색소인 로놉신 생산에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당근을 먹으면 야맹증을 예방하고 전반적인 눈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당근의 또 다른 놀라운 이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근은 피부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태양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카로티노이드의 천연 공급원입니다. 또한 당근의 비타민씨는 콜라겐 형성을 도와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촉진합니다. 그리고 당근이 건강한 뼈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그들은 좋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칼슘과 비타민 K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식단에 당근을 추가하면 여러 면에서 유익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중 일부는 당근의 설탕 함량에 대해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당근에 천연당이 포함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많습니다.
이 조합은 건강한 선택이며 스무디나 다른 요리에 자연스러운 단맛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계속 진행하기 전에 당근에 대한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과도한 양의 당근을 섭취하면 피부가 약간 주황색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에 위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신체의 높은 수준의 베타카로틴으로 인해 발생하는 무해한 상태입니다. 둘째, 당근을 먹는 임산부와 수유모는 모유나 양수를 통해 아기에게 당근의 맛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흥미롭지 않습니까? 당근의 놀라운 효과를 살펴보았으니 이제 당근을 최대한 흡수하는 가장 좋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유기농 당근 선택하기입니다. 농약이나 화학물질로 오염되어 당근의 잔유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유기농을 선택하면 잠재적으로 유해한 물질에 대한 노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조리 전 당근을 잘게 썰기입니다. 당근을 잘게 썰면 흡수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당근을 익히기 전에 잘게 찾아보세요. 이렇게 하면 성장 과정에서 손실을 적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당근을 흡수를 높이는 다른 과일과 결합하는 것입니다. 특정 음식은 당근에 있는 영양소의 흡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씨는 당근에서 발견되는 철분의 흡수를 돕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당근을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할 수 있다. 비타민씨의 훌륭한 공급원인 오렌지, 딸기 또는 키위와 같은 과일과 당근을 짝지어 보십시오. 이 조합은 식단에 풍미와 다양성을 더할 뿐만 아니라 당근이 제공하는 영양적 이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최대 흡수를 위해 당근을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았으니 당근을 식단에 포함시키기 위한 몇 가지 실용적인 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억하세요. 다양성이 포인트입니다. 당근은 놀라운 이점을 제공하지만 균형 잡히고 영양가 있는 식단을 유지하기 위해 식사에 다양한 야채를 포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리하고 빠른 옵션을 선호한다면 당근 주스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당근을 간단히 씻어 작은 조각으로 자르고 꿀 한 스푼, 올리브 오일 및 사과, 양배추, 고구마 또는 블루베리와 같은 다른 재료와 함께 섞어 영양과 맛을 더합니다. 이렇게 하면 신선하고 소화하기 쉬운 형태로 당근의 완전한 영양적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옵션은 얇게 썬 당근을 팬에 약간의 기름을 두르고 소금이나 꿀을 넣어 볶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영양분을 어느 정도 보존하면서 맛있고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요리를 제공합니다.
영양 시너지 효과를 높이기 위해 양배추나 쪽파와 같은 다른 야채를 추가하여 자유롭게 요리해보세요. 시간이 없거나 생 당근을 선호하는 경우 소화를 돕기 위해 완전히 씹으십시오. 또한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개선하기 위해 생 당근과 함께 버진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와 같은 소량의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을 내리기 전에 당근에만 의존하지 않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지만 필요한 영양소를 모두 섭취하려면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일일 식사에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근은 영양 퍼즐의 한 조각일 뿐임을 기억하십시오. 따라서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을 지원하기 위해 무지개 빛깔의 과일과 채소로 가득 찬 다채로운 접시를 목표로 합시다. 이 정보가 유용하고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적당히 당근을 즐기고 식사에 당근을 포함시키는 다양한 방법을 탐색하십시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